자, 안녕하십니까. 찡찡티비 서현아빠입니다. 예, 집사람이 아주 예쁘고 건강한 딸을 출산했습니다. 예, 근데 출산보다 더 중요한 게 이제 산후조리이기도 하고 또 모유수유에 도움을 주는 미역국은 반드시 끓여줘야 돼요. 그래서 오늘은 태국 시골에서 미역을 한번 사보려고 하는데, 방콕이나 파타야는 매크로라는 마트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데 여기에는 그 마트가 없어요. 그래서 발품을 팔아서라도 미역 사는데 도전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같이 한번 가보실게요. 지금 오고 있는 이 차를 타고 시내로 한번 나가보겠습니다. 어, 이 차. 그러니까 아, 이 썽태우치고 좀 큰 편인 것 같아요. 지금 아침 여섯 시인데, 예, 하루에 시내 나가는 버스가 이거 한 대밖에 없답니다. 아, 아침 여섯 시에 달랑 한 대. 일단 마트나 시장 위주로 찾아봐야 될 것 같아요. 어, 반드시 찾아야 되는데 좀 걱정이 됩니다. 아, 약 한 시간여 만에, 예, 시내로, 예, 들어왔습니다. 저쪽에 마트가 하나 보이네요. 어, 일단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기 슈퍼마켓이 있는데 과연 여기서 미역을 팔까요? 일단 들어가 볼게요. 마트가 좀 규모가 좀 있네요. 네. 어, 사람이 없네. 야채 코너. 아, 없을 것 같은데 여기. 이쪽은 아닌 것 같은데. 아, 이쪽 아니고. 음식. 카? ที่นี่สาหร่ายมีไหมคะสาหร่าย อันอะไรนะสาหร่าย
เอื้อยสาหร่ายข้าวเบิดบ่ อ๋อ
아, 몰라요. 아, ครับ ครับ. 아, 여기 없답니다. 지금 뭐 다 팔렸는지. 예.
ใช่เก่งมากเลย
응. 아, ขอบคุณค่ะ 음, ไม่เก่งค่ะ.
ไม่เก่ง
<laughs> 자, 여기, 아, 예. 안타깝지만, 예, 다른 곳으로 한번 가볼게요.
아, 오늘 사는데 조금 어려움을 겪을 것 같네요. 아, 못 사면 미역 비슷한 거라도, 예, 사갖고 가야 되는데 예, 큰일 났습니다. 어, 여기 사원도 있고. 야, 뭐야 이거. 태국의 에펠탑. 이야, 씨. 어, 일단 그 여기 빅시라는 그 대형 마켓이 여기서 도보로 한 이십 분 정도 거리에 있는데 거기부터 가봐야겠습니다. 예. 자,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자, 빅시. 자, 있기를, 예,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자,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และมาตรการการป้องกันการแพร่ระบาด ขอความกรุณาผู้ใช้ สวม หน้ากากอนามัยตลอดเวลาค่ะและเว้นสายค่ะ และเว้นระยะห่างในการเข้ารับบริการค่ะ บิ๊กซีขอบคุณค่ะ
어휴, 피자도 팔고. 아, 더워 죽겠어요 지금. 한 지금 한 삼십 분 걸었더니 진이 다 빠지네. 진이 다 빠져. 와, 씨. 이래서 차가 있어야 돼. 아, 이런 거 하나 사야 되는데. 이런 거. 아, 여기 앉아 있을 수 있게. 아, 이제 큰일 났습니다. 눈 씻고 찾아봤는데 김도 없네요. 김도. 예. 아, 저 어디로 가야 되지? 여기 아로라는 그 태국 상표 미역이 있긴 한데, 예, 그것조차도 없네요. 아, 일단 그 시장으로 한번 가봐야겠습니다. 예. 아, 여기 시장까지 가는 차가 있는지 모르겠네. 여기 한번 물어봐야겠어요. 아, ผมจะไปที่ตลาดนะครับ จะไปที่ตลาด 아, รถตู้ไป รถตู้มีไหมครับ ครับ ครับ ขอบคุณครับ 아, 차 더럽게 안 오네 진짜.
รถตู้ไป มีค่ะ
한 삼십 분 기다리고 있는데 그 인터넷으로 주문을 할 수는 있어요. 근데 여긴 뭐 주문하면 워낙 늦게 오더라고. 한 일주일 걸려요. 시골이다 보니까. 일단 뭐 시, 시장 가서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예, 뭐 바로 먹어야 되니까. 아, 왔네. 아, 뭔가? 어우, 거의 만원 버스인데 이거.
자, 시장에 예, 도착했습니다. 예. 과연 정말 있을 것인가? 어, 왠지 어, 여기 막 여러 가지 많이 파니까 있을 것 같아요, 느낌에. 예, 한번 보겠습니다. 자, สวัสดีครับ ที่นี่ก็ซื้ออยากซื้อสาหร่ายทะเลมีไหมครับ ครับครับ
น่าจะข้างหลังนู่นละมั้งลองไปถามดู
아, 자, ต้องไปก่อนใช่ไหมครับ ครับครับ 자, 안쪽으로 가야 되는데 왠지 여기서 팔 것 같은데 느낌에 막 마른 거, 말린 거 막 이렇게 있고. สวัสดีครับ ที่นี่มีสาหร่ายทะเล
สาหร่ายทะเล
ครับครับ มีไหมครับ
ของซ้ำทำเป็นเล่นสาหร่าย
어, มีสาหร่ายทะเลมีไหมครับ
สาหร่ายมีแต่แบบนี้อะค่ะ
아, 아, 김이네, 김. 아, 이 김, 김은 안 되는데. 아, 여기는 สาหร่าย를 다 김으로 받아들이네. ไม่มีใช่ไหมครับ 아, อันนี้อย่างเดียวใช่ไหม 아, 아, 이거 미역국을 끓여야지 김국을 끓여줄 수는 없잖아.
จ้ะมีแต่แบบนี้ ค่ะ
아, 이거, 이거 안 됩니다. 아, 어떡하. 아, 이거 기대 무지하게 했는데 있다 그래서, 씨. 다른 가게들 한번 더 가볼게요. 이왕 온 김에. 여기 말린 종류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아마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 สาหร่าย สาหร่ายทะเลมีไหมครับ
สาหร่ายทะเล
ครับ
เอาอย่าง
สาหร่ายทะเลมีไหม
สาหร่ายใส่ต้มจืดนี่บอก
과연 제발 김이 아니기를 바라겠습니다. 한참 찾고 계시는데, 아, 왠지 또 김을 내올 것 같은 불길한 예감이. 김이냐 미역이냐.
อยู่
자! 이 뭐야?
ห้าบาท
아, 안타깝습니다. 이것도 김이에요, 김. 예, 이 미역이 아니야, 미역이 아니야. 자, 이 정도면 그냥 포기를 하는 게 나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예, 내가 마지막으로 한 군데만 더 물어보고. 어이씨, 이거 뭐야? 아, 미역인 줄 알고 깜짝 놀랐습니다. 김, 김 말린 거네, 이것도. 어? 없어, 없어. 어.
아, 아 힘들어 죽겠다. 씨. 일단 어쩔 수 없으니까 그 미역국 끓이는데 필요한 뭐 재료 몇 가지 좀 사갖고 가고, 뭐 참기름도 사고 해야 되니까, 예. 그냥 미역은 좀 시간이 걸리더라도 어, 인터넷으로, 예, 주문해야겠습니다. 어쩔 수 없죠 뭐. 사서 고생했네. 미리 시켜놨으면, 어? 이런 일도 없었을 텐데. 예. 자, 이제 이 차 타고, 어, 들어가겠습니다. 어, 근데 뭐 안에 뭐 이렇게 잔뜩 실어놨어요. 예. 이거 타고 가야 되는데 앉을 자리만 달랑 있는데. 예. 어, 지금 가면서 비가 조금씩 이렇게 부슬부슬, 예, 내리고 있는데 비가 다 뚫려 있어가지고 비를 조금씩 맞고 있어요. 예. 그래서 이런 식자재들을 이렇게 가면서, 어, 이렇게 내려주는 것 같아요. 어, 이런 업소들에다가. 어, 그래서 가는데 시간이 좀 더 오래 걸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 지금
ฝนมาตกแล้วเขามาเนาะ อีหลีเอา
쌀이 젖었다고. ไม่ตกค่ะ ครับครับครับ ไม่เปียกนะครับ
ก็ตกเอา มาเพราะว่าเขาเอามาเศร้าแล้วมันบ่
ไม่ต้องห่วงนะ ครับครับ
ไม่ตกเหรอ มีพยานบอกไม่ตก
พยานหลายอยู่ พยานหลายอยู่
어. ผมรู้แล้วไม่ 어, ครับครับ
มันบ่ตกเลย
오면서 비 안 젖는 걸 봤거든요. 우리가 비가 많이 내린 게 아니라 아주 살짝 온 거기 때문에. 어, 우리 그 아주머니 성격 불같으시네 그냥. 어, 이 집 따님이신 것 같아요. 어, 여기 여기 우리 전방. 예. 우리 첫째 딸. 예. 어. พี่สาว น้องสาว ใช่ไหมครับ 아, 우리 자매지간. 예. 그래서 딸들이 예뻐, 귀여워. 어, 이렇게. 음, 낯설어가지고, 어, 서먹해가지고. สวัสดีค่ะ. <laughs> 자, 이제 저희 천사를 한번, 예, 보시겠습니다. 우리 천사 서연아, 아빠예요. 자, 안녕하세요 했어요. 우리 서연이. 음. 어떻게 애기가 울지도 않아요, 잘. 예. 보통 이제 신생아 갓난아기들은 많이 운다고 하는데, 예, 뭐 제 딸이라 그런지, 예, 잘 울지를 않습니다. 예, 제가 좀 눈물이 없거든요. 너무 예뻐요, 우리 서연이. 음, 서연이 안녕하세요 하세요. 서연이 안녕하세요.
어, 정말 많이 내 어렸을 때 아기 때 사진이랑 음, 진짜 많이 완전 똑같더라고. 예. 우리 지금 쿡은 이렇게 지금 아픈 상태인데, 예, 제가 밤새도록 간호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아쉽게, 예, 안타깝게 미역국은 구해오지 못했는데, 예, 시켰습니다. 어, 그래서 최대한 뭐 빨리 갖다 줄 수 있게끔, 예, 조치를 취해놨으니까 제가 또 맛있게, 예, 이제 끓여줘야죠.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고, 어, 자, 꾸가 빠이빠이 해줘 한 번만.
여러분 안녕하세요.
음, <laughs> 지금 힘이 없어요. 힘이 없어. 예. 자, 깽. 자, 아니, 아니 เรียกอะไรนะครับ
ที ทีคึด อ้าวลืมอีกแล้วเอาใหม่เอาใหม่เอาใหม่ขอก่อน
ไม่ใช่ 어, 그래. 여기.
เริ่มใหม่
포이건. 아니อะไร 음.
ทีเหรอ อันนี้ ดีดีอื่น อันนี้ทีทีคือทีคึด
음. 음, ครับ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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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โอ้ย ถูก 잘했어요.
สวัสดีครับ
음.